지금 이 맵 같은 경우는 비밀 잠수함 기지. 내가 캐론 팀이라면 잠수함을 먼저 무조건 노려야죠. 그리고 한 두 명 정도만 저기 왼쪽을 막게 하고 주공은 잠수함이 되어야 돼요. 이 맵은 여기 잠수함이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봐봐, 잠수함 쪽에서 그 공간이 많으니까 여기 아우로가 바로 one shot으로 상대에 쐈죠. 여기서 풍류가 있다가, 아니 근데 풍류가 있다가 방금 마취복에 당해가지고 좀 활약할 수 있었는데 아까웠고, 여기서 첫 라운드 케로로팡팡 같은 경우는 첫 라운드가 중요한 게 지뢰가 깔리거든요. 그리고 이 지뢰가 나중에 큰 역할을 할 거예요. 그 지뢰가 한번 깔리면은 거의 이 부분을 경기 내내 내주다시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첫 단추가 중요한데, 지금 바이퍼 팀이 약간 좀 그 지뢰 깔 틈을 줘가지고 그게 좀 아쉬워요. 그리고 지금 사오정 이 판단, 지금 자기가 그 데미지가 별로 없는 그런 곤충인데도 자기가 직접 돌격을 가는 판단 좋지 않아요. 그러니까 상대랑 같이 갔어야지. 만약에 자기가 곤충이었다, 그 좀 딜이 약하다, 그러면 좀 서포트 느낌으로 자기가 돌격대장 같은 경우는 좀 몸빵을 하면서 상대의 서포트를 받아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여기서 갑니다. 좀 붙어요. 지금 상대가 세정인가? 어쨌든 개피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지금 그냥 돌격을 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러면은 워버리어기 때문에 결국 원삭각만 안 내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한 라운드를 따냈습니다. 그리고 이게 한 라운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잠수함에 지뢰가 깔아놨기 때문에 거의 그 뭐냐 상대 입장에서는 잠수함을 계속 내줄 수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봐봐요. 잠수함을 내줘버리니까 one shot을 상대 입장에서 one shot이랑 바주카를 자유롭게 쏠 수가 있잖아. 그래서 잠수함을 이렇게 내주는 판단 좋지 않습니다. 한쪽 사이드를 내주면요, 포위가 돼버려요. 그렇게 포위가 돼버리면은 앞에도 조심해야 되고 옆에도 조심해야 돼가지고 그 좀 one shot을 맞을 확률이 훨씬 더 늘어난다. 그래서 잠수함을 절대 버리면 안 되거든요.